자, 21번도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선생님이 또 이렇게 놔둘 테니까 pausing 한번 해가지고 내용 정리하시고 그리고 내용 봅시다. 우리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도 이 글의 주제라고 하는 게 바로 여기 처음에 나와 있는데요. 무슨 내용 볼까요? 만약에 우리가 adopt란 단어 잘 보시면 adopt랑 adapt랑 차이가 있어요. Adapt는 무엇 무엇에 적응하다라는 뜻이고 adopt는 뭔가를 입양 또는 채택, 뭔가를 이용하다라는 말로 뭐 우리 좀 쉬운 말로 이런 단어를 사용하시면 될 겁니다. 자, 기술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용한다면 또는 사용한다면 또는 채택한다면 조건, 이런 조건이면 우리는 need to pay, 지불해야 된다. 그것의 cost라는 것은 비용을. 어? 이게 무슨 말일까? 비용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은 뭔가 굉장히 부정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할 때. 이때 부정적인 내용은 아, 뭔가를 하면 거기에 따른 대가를 지불한다라는 거. 대가가 좋은 의미일까요? 좋은 의미는 아니죠. 왠지 그런 느낌의 내용이에요. 자, 뒤에 가볼까요? 자, 그 다음 문장에는 thousands of, 수천 가지의 traditional, 전통적인 livelihoods가 무슨 말일까요? livelihoods. 책에 나와 있죠. 뭡니까? 생계 수단? 뭐 살아가는 뭐 그런 것들? 얘가 여기 문장에 주어겠죠. 얘네들은 중요한 건 생계 수단들이 이게 전통적인 일들이죠. 일들이. Have 현재 완료. 그런데 be동사 플러스 pp입니다. 수동이죠. 그래서 push 되어져 왔다. 이 전통적인 생계 수단의 수없이 많은 것들이 aside는 한쪽 면으로, 그럼 push aside나 한쪽 면으로 밀어내다라는 뜻인데 push aside 한쪽 밀어낸다는데 수동이니까 밀려났다 정도로 쓰시면 되겠죠. 자, 무엇에 의하여? 자, 이 전통과 뭔가 반대되는 게 우리가 뭐 진보, 발전이란 이거죠. 그러니까 이 발전에 의하여 전통적인 그 생활 수단들이 한쪽으로 aside, push, 밀려나졌다. 두 번째는 라이프스타일입니다. Around those jobs. 그러한 직장들 또는 직업들 주위에서 그걸 위주로 됐던 그러한 라이프스타일들. 이것도 어떤 겁니까? 전통적인 형태의 그런 삶의 방식들도 놀라운 게 동사예요. 그냥 자동사예요. 자동사. 뒤에 목적어가 필요 없는 자동사를 썼습니다. 우리가 원래 remove라는 게 타동사로 뒤에 목적어가 필요할 때 뭔가를 제거하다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 라이프스타일이 제거되어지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없어진다, 없어졌다 라는 말로 disappear랑 바꿨어도 될 것 같아요. 내용상. 자, 그러니까 지금 말 그대로 새로운 기술이 채택되니까 결국은 과거에 있던 그러한 생활 방식도 밀려났고 두 번째는 삶의 방식조차도 바뀌어버렸죠. 그러니까 없어져 버렸단 말이에요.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Hundreds of millions of human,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어떠한 job에서 일을 한다. 어떤 일자리에서 일을 한다죠. 그런데 그 뒤에 또다시 주어 동사가 나온 걸로 봐서 여기와 여기는 관계대명사. 어, 안 보이는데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니까. 아니나 다를까 뒤에 여기에 hate, 싫어하다는 동사 뒤에 목적 없죠. 그들이 싫어하는 그러한 일들을 오늘날 하고 있다. 오케이. 그런데 문장이 100부터 hate까지 끝났어요. 하나의 문장이. 그리고 컴마 찍고 여기에 나와 있는 producing 당연히 분사구문. 왜? 문장 두 개를 컴마로 연결할 수 없으니까. 그런가 동시에 이 producing의 주어는 인간들이죠. 이 인간들은요, 어떤 것들을 만들어낸다. 어떤 것들일까요? 또 뒤에 주어 동사 나온 걸로 봐서 얘를 꾸미는. 그럼 말 안 해도 알죠? 아니나 다를까 뒤에 for라는 전치사 뒤에 목적 없죠. 그리고 또 목적격. which가 생략되겠죠? 자, 어떠한 것들을 만들어내느냐? 그들이 have no love for. 사랑을 가져? 전혀 갖지 않는, 그러니까 애착이 전혀 있지 않는 그러한 것들을 만들어낸다. 어, 이거 되게 안 좋은 내용이네. 우리 기억나죠? 처음에 부분에 기술이라는 걸 채택하게 되면 그것의 값을 지불해야 한다라는 뭔가 부정적인 내용에 대한 딱 좋은 예죠. 자, 좀 더 구체적인 예로 때때로 이러한 job들은 cause는 무엇의 원인이 되라. 육체적인 고통, 아, cost. 지불해야 될 값, 또 disability 장애, 아, 또는 chronic이라는 것은 만성의 질병, 아, 전부 이 cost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이런 것들의 원인이 된다. 자, 그 다음에 또 기술은요, 만들어냅니다. 많은 새로운 job들을. 어떤 job들이냐? 여기는 뒤에가 주어가 없는 걸 봐서 주격 관계대명사. Certainly 분명히 위험한 그러한 일들을 만들어낸다. 아, 계속 이 기술에 관련된 내용으로 안 좋은 내용만 나와요. 그죠? pay cost라는 게 안 좋은 내용입니다. 자, 동시에 mass education, 아, 우리가 알고 있는 mass education 뭘까요? 아주 대중들에 대한 교육, 그다음 미디어 같은 것들은 동사는 train입니다. 훈련시키다. 누구? 인간들로 하여금 뭐 하도록 훈련시킵니까? avoid, 피하도록. 어떤 거? 낮은 기술의 육체적인 노동을 피하도록. 왜? 이제 내가 기술이 너무 많아지니까 에이, 아, 좀 뭐지? 별거 없어 보여. 뭔가 높은 기술의 그런 거를 우리가 사람들이 선호하다 보니까 반대가 되는 기술이 낮은 육체적인 노동하는 그런 것들은 피하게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거야. 그렇게 일종의 훈련시킨다. 뭐 하기 위해서? To seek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Job을 구하기 위해서. 어떤 job입니까? 이 job을 설명하는 말이 뒤에 나왔어요. 여기 있는 거 현재 분사. 어떤 job? Working in the digital world. 뭔가 디지털 세계에서 일을 하는 그러한 job들을 추구한다. 이해되셨죠? 자, 현재 분사. 자, 그 다음에 이 divorce는 원래 divorce는 이혼이야. 이혼이란 뜻인데 여기서는 이혼이란 말은 분리란 뜻으로 보면 되겠죠. 무엇에?
손과 그리고 머리. 손은 육체적인 활동, 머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지식 같은 것. 이것들의 분할은, 자, 그러다 보면 얘가 주어니까 당연히 동사는 단수, puts. 스트레스를 인간의 마음에 놓게 만든다. 아, 이것도 역시 부정적인 cost죠. 실제로 indeed 그 sedentary nature란 것은, nature란 것은 자연이 아닙니다. 본성입니다. 본성 또는 성질. 뭔가 앉아서 일하는 그러한 성질의 best paying job, 가장 많이 돈을 주는 일들, 회사나 막 이런 것들이죠. 이러한 것들은 실제로 뭐다? 헬스의 리스크, 위험 요소가 된다. 몸과 마음에. 우리 뭐 그 증권 이런 거 보면은 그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컴퓨터 보시는 분들 돈 많이 벌어요. 하지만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심신이 다 몸에 안 좋죠. 자, 이런 식으로 뭔가 기술의 발달이 결국은 우리에게 과거의 전통적 것과는 다르게 많은 어떤 그런 문제점이나 그런 것들을 주더라. 부정적 영향을 미치더라. 그럼 이 글의 주제는 몇 번이 될까요? 딱 봤을 때 답 뭡니까? 없어요? 뭐요? 없습니까? <laughs> 잠깐만. 자, 답은 황당하지만 5번입니다. 자, 이 글의 주제랑 관련이 있다 그랬잖아요. 여기서는 손과 말 육체적인 노동과 노동이 머리로부터 분리된다라는 이런 의미는 좀 더 높은 기술, 우리가 직장에서 아까 말한 처음에 나왔던 뭐였습니까? 기술을 적용하거나 기술을 채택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주 모델로 삼았기 때문에 자, 우리의 점점 늘어나는 사용입니다. 높은 기술의 사용. 어디에서? 직장에서의. 이게 이 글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결국은 좋다? 더 많은 스트레스를 인간의 마음에 준다 라고 받아들일 수 있겠죠. 결국 이 글의 주제는 뭡니까? 핵심이 뭡니까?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전통적인 방식이 아닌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면 거기에 따른 충분한 부정적인 영향들이 존재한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